구백삼십육 회차 당첨번호를 보겠습니다. 십칠 번, 십팔 번, 이십구 번, 칠 번, 십일 번, 십삼 번, 사십삼 번이 보너스 번호로 나왔습니다. 단번대는 한 개 나왔습니다. 십 번대는 네 개 나왔습니다. 이십 번대는 한 개 나왔습니다. 삼십 번대는 나오지 않았습니다. 사십 번대는 보너스 번호 한 개 나왔습니다. 이월수는 십팔 번 한 개 나왔습니다. 일 번을 선택을 했습니다. 구백삼십육 회차에서 칠 번이 나왔기 때문에 일 번을 선택을 했습니다. 구백십칠 회차에서 일 번이 나왔을 때 구백십팔 회차에서 칠 번이 나왔습니다. 구백이십일 회차에서 일 번이 나왔을 때 칠 번과 같이 나왔습니다. 그래서 일 번을 선택을 했습니다. 구 번 역시 칠 번과 관련이 있어서 선택을 했습니다. 구백이십구 회차에서 칠 번과 구 번이 동시에 나왔습니다. 그리고 구백십팔 회차에서 칠 번이 나왔을 때 구백십구 회차에서 구 번이 나왔습니다. 그래서 아, 구 번을 선택을 했습니다. 십이 번 역시 칠 번, 칠 번과 관련이 많이 있어서 선택을 했습니다. 구백십팔 회차에서 칠 번과 십이 번이 동시에 나왔습니다. 역시 구백이십일 회차에서 칠 번과 십이 번이 동시에 나왔습니다. 구백이십구 회차에서도 칠 번과 십이 번이 동시에 나왔습니다. 그래서 구백삼십육 회차에서 칠 번이 나왔기 때문에 십이 번을 선택을 했습니다. 십육 번은 대각선으로 삼십 증가하는 대각, 대각선으로 해서 선택을 했습니다. 구백삼십오 회차에서 십 번이 나오고 구백삼십육 회차에서 십삼 번, 구백삼십칠 회차에서 십육 번이 나오지 않을까 해서 이렇게 삼십 증가하는 대각선으로 십육 번을 선택을 했습니다. 또 십팔 번, 십칠 번, 십육 번, 또 십팔 번, 십육, 십칠 번, 십육 번 대각선으로도 선택이 가능합니다.
십칠 번은 십일 번, 구백삼십육 회차에서 십일 번과 관련이 많이 있어서 선택을 했습니다. 에, 구백십오 회차에서 십일 번이 나왔을 때 구백십육 회차에서 십칠 번이 나왔습니다. 구백십팔 회차에서 십일 번이 나왔을 때 구백십구 회차에서 십칠 번이 나왔습니다. 음, 그래서 구백삼십육 회차에서 십일 번이 나왔기 때문에 십칠 번을 선택을 했습니다. 이십사 번은, 음, 이십사 번은 삼십이 번, 구백삼십오 회차에서 삼십이 번이 나왔기 때문에 이십사 번을 선택을 했습니다. 에, 구백이십오 회차에서 삼십이 번이 나왔을 때 이십사 번도 같이 나왔습니다. 그리고 에, 구백십육 회차, 구백십육 회차에서 삼십이 번이 나왔을 때 구백십칠 회차, 그 다음 회차 구백십칠 회차에서 이십사 번이 나왔습니다. 그래서 구백삼십오 회차에서 삼십이 번이 나왔기 때문에 이십사 번, 이십사 번을 선택을 했습니다. 이십칠 번은 이십구 번, 구백삼십육 회차에서 이십구 번이 나와서 선택을 했습니다. 구백삼십삼 회차 때 이십칠 번과 이십구 번이 동시에 나왔죠. 그리고 구백이십 회차에서 이십구 번이 나왔을 때 구백이십이 회차에서 이십칠 번이 나왔습니다. 그래서 이십구 번과 관련이 많이 있는 수 같아서 이십칠 번 선택을 했습니다. 삼십삼 번, 삼십삼 번은 이십구 번, 역시 이십구 번, 구백삼십육 회차에서 이십구, 이십구 번이 나왔기 때문에 선택을 했습니다. 음, 구백삼십삼 회차에서 이십구 번이 나왔을 때 구백삼십사 회차에서 삼십삼 번이 나왔습니다. 그리고 에, 구백이십 회차, 구백이십 회차에서는 이십구 번과 삼십삼 번이 동시에 나왔습니다.
그래서 삼십삼 번을 선택을 했습니다. 삼십오 번, 삼십오 번은 삼십팔 번, 구백삼십오 회차에서 삼십팔 번과 관련이 많이 있어 보여서 선택을 했습니다. 구백삼십 회차 때 삼십팔 번이 나왔을 때 구백삼십일 회차 때 삼십오 번이 나왔습니다. 음, 그리고 구백십팔 회차 때 삼십팔 번이 나왔을 때 구백십구 회차 때 삼십오 번이 나왔기 때문에 삼십오 번과 삼십팔 번이 관련이 많이 있어 보여서 삼십오 번을 선택을 했습니다. 사십일 번은 사십삼 번 구백삼십육 회차에서 사십삼 번이 나왔기 때문에 선택을 했습니다. 구백이십칠 회차에서 사십일 번과 사십삼 번이 동시에 나왔습니다. 그리고 구백이십 회차 때 사십삼 번이 나왔을 때 구백이십일 회차 때 사십일 번이 나왔습니다. 또 구백이십이 회차 때 사십삼 번이 나왔을 때 구백이십삼 회차 때 사십일 번이 나오는 걸로 봐서 사십일 번과 사십삼 번이 관련이 있다고 보여서 사십일 번을 선택을 했습니다.